매주 수요일에는 무료드림의 날이잖아요. 매주 수요일 2달 정도 무료드림을 진행하고요. 이번에 10개를 더 올렸습니다. 그러면 170kg, 160kg 돼요. 성인 큰 남자 2명이 탈 수 있는 무게라고 생각하고 오시고요. 요게 지금 40장인데 요 40장을 무료드림을 하고, 이거는 주차장 바닥이나 나무 주위에 두르는 데가 너무 좋아요. 40개에서 50개로 늘립니다. 그리고 방식은 아시죠? 밑에다가 홍길동 무료드림 신청합니다 써주시면 저희가 번호 배정을 하는데 30명 번호 배정을 해요. 30명한테 번호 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기계도 옵니다. 저 뽑는 거 여기에서 뽑기를 해서 6명을 선택을 해요. 30명 중에 6명을 골라서 더보기 창에 넣습니다. 매주 수요일에는 계속 이 무료드림을 진행할 거니까 혹시 안 됐다고 하더라도 서운해 마시고, 돌은 너무 좋아요. 얘는 주차장으로 쓰시던지 아니면 하단 주위로 이렇게 두르는 용으로 쓰시던지 하시면 됩니다. 매주 수요일에 무료드림 코너로 만나고, 뒤에 이어지는 조각 이야기 있어요. 경매 이야기입니다. 정말 재밌어요. 지식도 있는 거고 영상 시청하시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영상 계속 시청해 주세요. 매주 수요일에는 독특한 시간이죠. 고수들의 공간이라고 시공을 정말 잘하는 사람들 공간 일정을 잡고 있는데, 제가 시간이 넉넉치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수요일 걱정하다가 정말 기막힌 생각을 했습니다. 경매의 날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한 번은 고수 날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쁘게 시공한 이야기를 넣을 수 있고, 또 한 번은 경매의 날이라고 제가 정말 심혈 기울이고 소장하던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좀 경매도 진행을 하고 이야기도 하고, 조각에 대한 어떤 얘기도 하고, 어차피 천연자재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김홍도의 대장간입니다. 요게 제가 15년 전에 만들었어요. 요 대장간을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팔면 안 되거든요. 제가 이거를 돈으로 진짜 1,000만 원 줘도 안 판다고 하는 때가 되게 많은데, 그냥 중국에 있는 제 스승이 저랑 10살부터 근 60년간 이 조각일을 한 스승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승이 놀기도 하고, 그럼 제가 일을 좀 계속 좀 같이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소장하고 있던 조각을 경매를 하기로 진행을 했어요. 재밌지요? 경매를 하는데 그냥 돈으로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작품을 들으면서 정말 이거 나 있으면 좋겠네 이런 생각하시면은 한번 구매하셔도 돼요. 우선은요, 조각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조각은 인테리어에서 조각은 이런 조각 하나가 보통 사방 반경을 2.5m, 2.5m를 정도를 커버를 해요. 인테리어적으로.
뒤에 아무리 이쁜 거 놓고 앞에 조각을 딱 놔도 사람들은 이 3m, 3m 공간 안에서는 이 조각을 보고 갔다고 인식을 합니다. 머릿속에 보통. 그래서 조각이란 인테리어는 굉장히 중요한데 거실이나 이런 거에다가 조각 한두 개만 놓으면 인테리어 효과가 확 나요. 그래서 제가 조각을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조각 인테리어인데요. 이런저런 차원에서 만들어진 건데, 이 김홍도 요게 저는 신윤복이랑 김홍도한테 흠뻑 빠졌다 나온 적이 있습니다. 10년 넘게. 그래서 그림을 조각으로 재탄생을 시키자고 시작했던 게 15년이 넘어요. 이게 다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 대장간, 이거 그림이잖아요. 요거를 조각으로 만든 거고요. 그래서 스물 몇 개가, 와, 대단. 이게 제 설레임 그리움입니다. 제 처녀작 제가 만든 거예요. 요거 송갓 끼고 송추 뒤에 놓고 이렇게 기다리는 어떤 그리움을 표현한 요 작품도 이게 다 제가 조각으로 만들었던 거예요. 어우, 이거 너무 잘 나온 건데, 이것도. 이거 나중에 또 한번 할게요. 이 조각이 너무 잘 나온 건데, 이거를 계속 소장하고 있다가 굳이 평생 또 소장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지금 보니까. 그래서 제가 경매식으로 판매를 결정을 한 거예요. 와, 그럼 재밌죠. 근데 그럼 이거 얼마에 팔 거야 하잖아요. 너 1,000만 원 받을 거야 이러면 그 1,000만 원 누가 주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가격을 먹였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화병이에요. 이 화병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돌값으로 하면 훨씬 두 배지요. 그 다음에 얘는 독특하게 다른 색깔이 들어있는 돌입니다. 옥에다가 다른 색깔이 들어있는 옥은 비싸요. 그래서 이 매화를 그렇게 표현을 한 거고, 그러면 금액을 먹여야 되잖아요. 얼마에 팔 건데입니다. 재미삼아서 들으십시오. 요걸 120만 원에 팔기로 했어요. 요거 하나가 120만 원을 어떻게 설정을 했냐면, 얘는 요즘 조각 공인들 있잖아요. 익산이나 이런 데 가서 A급 조각 공인들 하루에 일당이 50만 원이 넘어요. 50만 원인데 하루 일당이에요, 그게. 근데 B급이나 이런 분도 30만 원, 35만 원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35만 원 합시다. 저 현재 이거는 제 기능공도 들었지만 정말 60년 한 사람이거든요, 이 일만. 35만 원이면 이게 23일 걸려요. 25일이나 23일 걸려요, 이거 만드는데. 20일 걸렸다고 치면 700만 원이잖아요. 요거 만드는데 인건비만 700만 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안에 그라인더 값, 광 내는 값 이런 거 빼고. 그러면 700만 원에 사면 누가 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안 사죠. 그죠? 그래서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 스승한테 제가 이런 거 하나 만들 때마다 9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를 줘요. 환율 차액이 있습니다. 근데 3일은 제가 가서 처음에 다 제가 일을 해요. 모양 다듬고 모양 갖고 제 인건비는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90에서 100만 원 정도 주니까 그걸 여기 통관하려면 한국에 올 때 부가세 10%에 관세 8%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그냥 모르겠습니다 하고 제가 120만 원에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 영혼값은 없는 거예요. 순수히 기능공값, 만드는 값만 있는 겁니다. 아깝다? 아깝는데? 120만 원을 했는데 이게 싼지 비싼지 몰라요. 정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120만 원에 제 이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경매잖아요. 그래서 최고가는 240만 원이에요. 240만 원까지만 받습니다. 더 이상은 받을 거예요. 두 개 다 이번은 똑같아요. 소재가 240만 원까지고 130을 썼으면 마지막이 그분이 다 가져가시면 되고 120을 썼는데 그 후에 없으면 120에 가져가시면 되고 합니다. 대신에 240만 원 이상은 제가 또 마음에 걸립니다. 제가 그렇게까지는 받으면 안 될 것 같아서 240이 최고가고 120만 원이 최저 가격이에요. 거기서 팔리면 하고, 사실 팔려고 하는 것보다 조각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더 커요. 이거 뭐 120만 원 팔아도 저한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근데 조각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요 수요일 코너에 경매의 날이라는 코너를 그래서 만들었고요. 자, 오늘은 그런 차원에서 일이 시작이 된 거고요. 제가 김홍도 신윤복 작품을 이렇게 이렇게 계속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저랑 있으면 재밌습니다. 새로운 얘기도 있고. 오늘은 대장간 이야기를 먼저 진행을 할게요. 근데 대장간은 여기에 보이시면 어차피 요 그림을, 요게 김홍도 그림이에요. 대장간의 그림을 이렇게 조각으로 만든 거고, 참고로 요것도 하나 같이 드립니다. 이거는 돌판이에요. 완전히 까만 돌판에 광을 냅니다. 그러면 광을 낸다다가 따다다다닥 쳐요. 옛날엔 저는 이거 송구 치는 걸로 공부를 했거든요. 이걸 치고 남은 부분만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 요 검은 부분이 돌이에요. 원래 광낸 돌입니다. 요 검은 부분이. 그래서 얘는 평생이 가도 탈변색이 안 돼요. 그림을 그린 게 아니에요. 다시 음으로 파낸 거예요. 그래서 요 놈은 몇백 년이 가도 요 색깔 그대로 가지고 갑니다. 이 돌에다가 한 거라서. 요거랑 두 개 같이 드려요. 요 김홍도 대장간이죠, 이게. 그리고 요 대장간 설명을 잠깐 한번 하면, 이 유명한 그림에서 유명한 게, 교과서에도 나왔었죠. 옛날에 대장간이. 그냥 조선시대 간의 수공업 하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가족으로 추정을 하지요. 요거는 삼촌이지요. 아버지고 요게 아들입니다. 왜 그러냐면 모자를 쓴 모자가 여기 보시면 여기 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 모자를 쓴 게 대장간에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요 사람이 모자가 없잖아요. 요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요게 아들인데 노는 게 아니고 뭐 하냐면 얘가 화구예요.
여기에 철을 긁고 달굽니다. 빨갛게. 그리고 꺼내서 여기서 다듬질하면서 호미, 낫 이런 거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요 녀석은 불을 조절하는 막내예요. 불을 조절하는 겁니다. 대단하죠. 이렇게 불을 조절하는 거고 그 표현을 한 건데, 김홍도의 그림은 원래 유명하지요. 김홍도는 배경이 거의 없습니다. 신윤복은 배경이 기막히게 넣어요. 이 그림이 완전히 틀려요. 신윤복이랑 김홍도는. 근데 김홍도는 배경이 없는 대신에 형태, 이런 대장간이다 그러면 이 도끼 이런 거를 굵은 필체로 정말 표현을 잘하죠. 완전히 사실적으로 표현을 잘하는 게 또 김홍도입니다. 그렇게 해서 김홍도가 유명한 거고, 차분히 차분히 그의 작품들을 얘기하면서 제가 수요일날 몇 가지를 또 계속 해드릴 거예요. 자, 요게 가장 재미난 거, 더 재미난 얘기 있습니다. 요 녀석이에요. 그 모자 얘기를 한 게, 얘는 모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장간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럼 뭐 하는 거야? 너는 도대체잖아요. 여기서 그림을 보시면은 너는 뭐 하는, 낫 갈고 있잖아요. 낫을 갈고 있는 겁니다. 요게 이제 재미나게 이야기를 만드는 거예요. 낫을 가는데 모자가 없어요. 그래서 대장간인 사람이 아니어서 후대의 그림을, 그래서 요 친구의 해석이 이 그림에서 가장 재미난 부분입니다. 낫 그리는 거 정말 잘 그렸죠. 정말 섬세하게 그렸지 조각하지 않았습니까? 요것도 회는 요렇게 조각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거 일일이 다 그라인딩으로 넣어서 요렇게 요렇게 다 조각을 하는 겁니다. 뚝 붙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대장간은 정말 아까워요. 제 개인적으로는. 요 낫도 너무 잘 그렸잖아요. 이 숫돌입니다. 그래서 요 녀석의 해석이 그거예요. 아, 조선시대에도 셀프로 대장간 지나가다 낫 깔고 가는 사람이 있었구나라고 이제 추정을 한 거예요. 요게 해석에 따라 틀립니다. 김홍도는 이걸 그려놓고 그 얘기를 안 하고 죽었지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하는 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옛날에는 자전거 빵꾸 나면 가서 바람 놓고 했잖아요. 자전거 집에서 공짜로. 근데 지금은 이런 게 없죠. 이런 문화도. 그래서 지나가다가 낫을 간 어떤 셀프로 낫을 갈았다는 표현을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사람마다 틀리지만. 그래서 이 대장간이고요. 이건 정말 잘 나온 대장간이에요. 요거 그림, 모자, 도끼도. 요것도 잘, 요 도끼만 놓으면 얘가 부러집니다. 그래서 뒤에다 이렇게 달았거든요. 요거 그냥 두면 부러져요. 나중에 보관하다가. 그래서 표현을 이렇게 한 거고, 요렇게 환조로 조각을 만들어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게 대장간이 첫 번째 제 경매품이에요. 이건 하가셔도 되고 사란 뜻이 아니고 그냥 저는 대장간 그림을 하면서 아, 누군가는 또 필요하겠구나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잠깐 부연으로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할 수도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은 화병인데 금액은 똑같대요. 120만 원, 240만 원인데 정말 너무 아까운 거라 그래요.
화병인데 이 사이즈 옷값만 해도 몇십만 원 들어요. 원석값만 해도 이 정도 사이즈면. 근데 얘는 틀린 게 요게 매화랑 참새가 항상 세트예요. 매화 참새가 서로 해하지 않고 이득을 준다는 어떤 악어와 악어새 같은 개념으로 조각에서는 어울리는 겁니다. 요 매화가 다른 돌을 붙이고 이 돌을 염색한 게 아니에요. 원래 있는 돌에다가 요 색깔이 나온 돌을 갖고 요 부분은 매화를 그린 겁니다. 요 밑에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뭐 위에다 뭐 꽂아 놓는 게 아니에요. 그냥 조각품입니다. 안에 구멍이 있어서 굳이 뭐 붓 같은 거 놓는다고 하면 놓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용도는 아니고 조각 용도니까. 근데 왜 싸게 주냐면은요, 못 보셨죠? 계속 지금 이렇게 영상을 계속 봐도 왜 싸게 제가 이거 5, 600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진짜 하려면. 근데 왜 그러냐면 <laughs> 이게 이사하다가 여기가 날개가 한 뭐 5mm 정도가 부러졌어요. 요 놈이. 요 날개가 나중에 이렇게 살짝 다듬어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요거, 근데 표시가 안 나죠. 뭐 부러졌다고 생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요 금액이랑 너무 낯설어서 이거 하나만 하기는 그래서 나중부터는 하나씩만 할 거예요. 김홍도 신윤복 그림을 할지 요런 조각품을 할지 제가 한 100여 점 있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그리고 중국에서 정말 예쁜 게 옵니다. 그렇게 해서 매주 수요일에 그 고수들의 공간을 제가 못 찍으면 경매의 날이라는 걸 해서 조각, 천연 조각이에요. 저는 브론즈 같이 떠서 대량 찍어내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하는 것들은. 제가 하는 건 일일이 그라인딩 100가지 종류를 막 파서 만드는 순수 수공 가공해서 만드는 겁니다. 이 조각 이야기를 수요일에 담을 계획입니다. 그렇게 해서 수요일 날 영상 일정을 좀 마음 넉넉하게 길게 보시면 저랑 또 재미난 소통을 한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오늘 경매의 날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홍도 신윤복을 다시 탄생시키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아요. 정말 유능하고 좋은 우리나라의 화가인데 뭐 세계 고흐 이런 것만 있잖아요. 그래서 김홍도 신윤복의 어떤 가치를 저를 통해서 한 번 더 재조명했으면 하는 생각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김홍도 신윤복의 이야기를 더 많이 넣어드리고 그냥 재미삼아서 저희가 공유를 할 겁니다. 이렇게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